자, 안녕하세요. 저는 은평문화예술정보학교 미디어 크리에이터과에 재학 중인 삼 학년 시원입니다. 어, 저는 집이 잠실인데요. 여기까지 오는 거 쉽지 않습니다. 다섯 시에 일어나서 학교 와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를 왜 왔을까요? 그 하고 많은 학교 중에 왜 은평일까요? 어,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낭비하고 싶지 않으면요. 자, 은평문화예술정보학교 위탁학교 소, 소개 영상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직업 위탁 교육은 일 년제 특성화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쉽게 설명하자면 우리 학교 애들을 이제 보낼 테니 직업 전문 지식과 이제 실무 교육이랑 자격증 취득 좀 할 수 있게 도와줘. 하지만 본 소속은 일반고 우리 학교 소속이니 월요일은 나오게 해야 해 인데요. 음, 월요일은 본교에 가고 화수목금은 위탁교육을 다른 학교에서 받게 됩니다. 저희 학교는 미디어 크리에이터과,
Yeah, I am on my way up. I won't slow down. I'm strolling down the street with all of my favorite songs on repeat.
소프트웨어과,
I'm dancing through. Everything's about to come my way, and I don't care if you spill coffee on me or if the sky is gray or blue. No, I don't care, 'cause I am on my way up, and I won't stop.
건축 인테리어과,
I won't slow down. Steady on my feet, I'm gonna rise up. No, I won't stop. It is my time. 'Cause I know what it's like to be broken.
맨주 뷰티과,
I know what it's like when nothing goes your way. So I'm gonna let myself enjoy the fruit from this lucky day.
미용예술과,
Yeah, I am on my way up. I won't slow down. <laughs> Yeah, I am on my way
호텔 조리과
I won't slow down.
총 여섯 개의 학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물론 실습 위주로 하는데요. 자격증 공부, 이론 공부 토대로 실습, 수행평가, 기말고사를 하는데 생각보다 이걸 일 년에 한다는 게 굉장히 빡세요. 일 학기 때 대부분 다 하기 때문에 힘들긴 하지만 어, 성취감과 즐거움이 굉장히 커요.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하자면 단점은 딱히 없고 장점이 되게 많아요. 어, 첫 번째는 어, 그 중에 선생님이 제일 장점이에요. 선생님께서 어떤 압박도 없으시고 어, 명령도 안 하시고 같이 하자고만 하시, 하세요. 그냥 막 압박 같은 거 없고 막 야 너 이거 해! 이거 해야 돼! 이런 건 없어요. 조언과 격려로 이제 모든 학생들을 끌고 가주세요. 선생님 없었으면 저도 <laughs> 자격증 못 땄어요.
제가 디자인을 진짜 싫어하는데 제가 영상 쪽이거든요. 영상만 하는 학생이에요. 그래서 디자인을 굉장히 싫어하는데 어, 대학 가서도 그 자격증을 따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시원아, 그냥 이거 그냥 하게, 하면 안 되겠니? 하면 같이 해보자. 어, 자격증도 어, 이거 혜택도 있는데 좀 해, 해보자 해서 음, 선생님께서 되게 많이 일 대일로 붙어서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되게 힘이 돼서 자격증을 저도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 이유도 있어요. 선생님께 보답해드리고 싶고 또 학생의 마지막 고삼인데 이제 뭐라도 남기고 싶어서 제 영, 제가 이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학교가 뭔, 뭐 이리 돈이 많은지 그냥 뿌려요, 문상을. 저도 일 년 동안 지금 총 이십만 원 정도 받았거든요. 근데 다른 학생들은 한 삼십만 원 넘게 받는 친구들도 있어요. 뭐 상점이라든가 칭찬 스티커를 세 판 다 모았다던가. 이제, 이제 저희 학교에는 칭찬 스티커라는 게 있는데요. 포도 스티커 같은 거예요. 한 이만한, 이만한 거 있는데 그거를 선, 인사 스티커라고 하는데 인사하면 선생님께, 선생님께서 어 안녕 하면서 되게 마, 많이 주세요. 교무실 찾아가면 또 주시고요. 음, 그거를 이제 세 판 다 모으면 이제 한, 한 판에 만 원, 두 판에 삼만 원, 세 판에 오만 원 정도. 그렇게만 해도 지금 얼마예요? 구만 원이죠, 구만 원. 되게 많이 주는 거죠. 이 학, 뭔 학교에서 이렇게 뭐 막 뭐 이렇게 많이 줘? 하면서 <laughs> 상도 많이 받고 외부 공모전 나가서 입상했다 하면 현수막을 걸어줘요. 이게 뭐야? 하면서. 저도 현, 현수막 지금도 걸려 있어요. 밖에 현수막도 걸어주셔서 너무 뿌듯하고 희열감을 느껴요. 뭘 할 때마다. 세 번째는 학교 기자재들이 오져요. 그냥 지려요. 학교, 학교 세워진 지 십 년도 안 돼서 장비도 깨끗하고 미디어 크리에이터과는 작년부터 도입이 됐다고 해서 어 그럼 제가 졸업하면 어, 이 회 졸업생인 거예요. 대박이죠. 그리고 원하면 학교에서 언제든지 장비를 사용할 수 있어요. 자격증은 어차피 대학 가면 대학을 가든 선취업을 하든 다 취득을 해야 돼요. 안 하면 진짜 후회해요. 대학 가면 방학이나 종강 후에 취득하라고 교수님께서 이제 그러시는데 과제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과제도 밤새가면서 하잖아요, 대학생들은. 그냥 미리 취득하면 얼마나 좋아요, 여기서. 또 취업하는 친구들은 자격증이 없으면 취업에 큰 어려움이 있어요. 그냥 취업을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중요한 건 자격증에서 필기가 면제되는 자격증이 있기 때문에 어, 학교 들어와서 무조건적으로 취득하는 게 좋아요. 겁나 좋죠. 필기가 면제라는데 안 해 그러면? 여기 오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그 학부모님들이나 이제 학생들이 여기를 오면은 어 되게 불안해 하겠죠. 삼 학년인데 삼 학년 일 년을 되게 통째로 날린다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삼 학년 때 입시에 찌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거 못하고 사는 거보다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거를 이제 장점을 살려서 자격증을 따고 전문 지식을 공부해서 대학을 가고 취업하는 게 인생에서 가장 잘했다는 생각을 할 겁니다. 장담합니다. 저도 그랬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머니께서 되게 많이 반대를 하셨는데 그냥 대학 일반적으로 가면 안 되겠냐 그렇기도 하셨어요. 근데 저는 제 뜻이 있고 막 저에 대한 확고를 어머니께 되게 풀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어, 알겠다 그러면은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 한다니까 밀어주시더라고요. 제가 원래 지금까지 되게 소심하게 살아왔어서 음, 아들이 뭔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쁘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먼저 고등학교 이 학년, 일반고 이 학년 학생이면 조건이 충족됩니다. 이 학기 말에 원하는, 원하는 학교로 접수를 하고 그 학교로 면접을 보게 됩니다. 은평 같은 경우는 대기할 때 종이에 자신에 대한 소개 같은 거를 적습니다. 그리고 면, 면접을 보는데 성적? 그딴 게 뭐죠? 출결이랑 성실성, 내가 왜 왔는지 무엇을 위하여 왔는지만 면접관 선생님께 이야기 되게 잘하면 백이면 백 다 붙습니다. 근데 너무 진실성이 없거나 뭔가 부족하다 그러면은 선생님께서 탈락을 시킬 수도 있어요. 선, 면접관 선생님도 학과장 선생님이랑 이제 담임 선생님께서 보실 거예요. 그렇게 푼, 큰 부담은 안 가지셔도 돼요. 저는 여기 왔을 때 되게 부담, 부담 가지고 딱 정장 입고 딱 왔었는데 어? 뭐지 이게? 저는 질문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런 이유가 정장을 입기, 입고 왔기도 했고 그 질문지에 잘 썼다고 해서 저는 원패스로 통과를 했대요. 저는 어, 이렇게 직업학교에 대해 소개를 해보았는데요. 제가 빨리 찍어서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할 게 너무 많아서 이렇게 수능 끝나고 급하게 찍어봅니다. 어, 그래도 추가 모집 안 놓쳐서 얼마나 다행이에요. 추가 모집 때 이 귀한 기회 놓치지 않길 바랄게요. 제 친구도 아, 너 따라서 갈 걸 왜 일반고 남아서 막 그렇게 후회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또 다른 직업학교 간 친구들도 아, 왜 다른 데 가서 왜, 아, 내가 왜 여기 왔을까, 은평 갈 걸 하는 하고 후회하는 친구들도 많더라고요. 아무튼 뭐 여러분이 원하는 성과 꼭 이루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교 홈페이지에 자세한 학과 소개가 있으니 많은 참고, 많은 도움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